안녕하세요, 로사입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 찍는 거는 기분 탓인데 세 번 찍고 있어서 양이 줄어들었어요. 오늘 리뷰는 마운틴듀. 마운틴듀. 처음에 술인 줄 알았는데 알코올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진주가 술이래.
음, 옆에는 헤븐이랑 레니가 있, 있고 어, 사백 밀리리터 들어있고요.
아, 액상스프 잘못 뜯었어.
가격은, 가격은 씨유에서 사서 가격은 천삼백 원이고요.
젠장할.
먹어볼게요.
액상스프 잘못 뜯었어, 미친. 그냥 버려.
이 맛은, 이 맛은 바로바로 이 맛은 코카콜라의 레몬 탄 맛. 근데 약간 더 깔끔한 맛?
아니, 사이다에 레몬이지.
아, 그치. 사이다에 레몬 탔는데 약간 깔끔한 맛? 아무튼, 아무튼 맛있어요.
사이다랑 콜라는 차원이 다르단다. 말 그대로 레몬 탄산수. 탄산수는 아니고.
설탕 많이 들어간 탄. 칼로리가 몇이야? 백구십 칼로리. 아니야. 뭐가 안 나와. 어, 여기다, 여기다. 백구십 칼로리. 아까 허니아이스도 찍었는데
면이 안 익었어.
불쌍하고
<laughs> 면이 안 익었어.
봐봐. 확실히 안 익었어.
확실히 안 익었어. 근데 나는 원래 꼬들꼬들하게 먹는 걸 좋아해서.
근데 그거 너무 꼬들꼬들해.
응.
내가 늘 그렇게 먹긴 한데.
나 보자는 맛있어.
어. 으, 맛있어. 어. 아, 근데 탄산수의 단점이, 탄산 먹을 때 단점이 배가 금방 차버려.
맞아. 그래갖고 뭔가 뭔가 먹을 게 없어. 그럼 딱 들어가가지고 천삼백 원은 내고.
일 분 사십팔 초짜리야. 아, 그러면 잡담 좀 해볼까? 일 분 사십삼 초 찍었는데? 오십 초네. 일단 마운틴듀는 되게, 아, 이때 이 부분 필요한데 까먹었다. 그 부분이 뭔지 까먹었어. 이때 이, 이 부분이 필요한데 그 부분, 그, 그 부분을 까먹었어. 모기 물렸어요. 네, 모기가 물렸는데 잘 안 보이죠?
안경 쓴 사람의 단점 중 하나.
부었어요.
라면 먹을 때 김이 찬다.
그럼 나 벗고 먹어.
난 상관없어.
부어요. 부어갖고 간지러워요. 맛있네요.
나도 찍을까 이거?
지 마음대로 하세요.
마운틴듀. 어, 그 시간 끄. 마운틴, 아씨, 한국어로 할 거예요. 마운틴듀.
그리고 맥콜.
좋아, 맥콜도 리뷰를 해보자.
미친, 그건 먹지 마. 안 줄 거야.
개새끼. 자, 그러면은 이번, 이번 영상 여기까지.
어?
안녕.
이게 더 많잖아?